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네, 현재 날짜 4월 9일. 네, 오늘 마스크네트워크 볼 건데 현재 지금 1474원이죠. 근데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는데 그 중에 지금 중요한 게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올렸었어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개수를 모아야 됩니다. 한번 되돌려도 튀어나오고 팔고 밑에 내려갈 때 다시 사서 더 싼 가격에 사서 개수를 모아야 됩니다. 지금에서는 의미가 없고 지금은 바로 이렇게 솟아날 것 같진 않아요. 현재 냉정하게 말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6일 전에 제가 말했습니다. 6일 전에도 말하고 5일 전에도 말하고 계속 말했습니다. 냉정하게 지금 대응을 해야 된다. 지금은 방법이 없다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은 냉정하게 여기 주황색 선 보이시죠? 방금도 솟아날 그게 없다 말하면서 여기를 잡아드렸죠. 여기 주황색 선에서 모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정확하게 주황색 선 도착했죠. 도착해서 여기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이고 있어요. 꼬리 말고 올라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또 저처럼 이렇게 이거 맞출 사람 없어요. 저밖에 없습니다. 이거. 그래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무료로 상담해 드리니까 010-2659-4904로 마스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제가 계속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하면서 영상까지 올리고 제가 그렇게 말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죠? 엄청 더 떨어졌죠. 지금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현재 가슴이 아파요. 대응 미리 저를 만나서 이렇게 알았더라면 대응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지금 3,000원에서 내려왔죠. 3,000원에서 지금 50% 거의 60%에 임박하는 그런 하락률이 있어요. 그리고 더 높은 데서 사신 분들도 있겠죠. 이거 더 높은 곳에서 있으실 겁니다. 근데 저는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여기 주황색 선 올 거라고 계속 며칠 전부터 저희 무료 소통방에도 말하고 그랬었습니다. 여기서 거래량 다 받아놓고 거래량 터지고, 그쵸? 그러면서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는 어디 상장되어 있냐? 빗썸 상장되어 있고, 그래도 근본적인 바이낸스에도 있고, 지금 코인베이스, 바이비트 근본 거래소에는 다 상장되어 있다. 그리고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 상장되어 있는 그런 근본 코인이라고 보면 되고, 지금 마스크네트워크 이제 지금은 주워 담아야 할 가격대입니다. 지금은 주워 담아야 하는 가격대 꼭 담으시길 바랍니다. 바닥에 추천해드려. 꼭 올라갔을 때 잡지 말고 지금 많이 내려와 있을 때, 잡는 겁니다. 코인은 많이 내려와 있을 때 잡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오르면 이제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한번 매물대 건들 수 있겠죠. 막 이런 데 건들 수 있겠죠. 1700원까지 한번 튕겨줬다가 다시 내려와서 막 그렇게 그런 움직임들 있겠죠. 이렇게 다시 이런 그림 하락 세경 만들고 여기 뛰어넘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그래도 좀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은 당장은 안 되고 한 몇 주 또는 몇 달 정도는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새로 진입하신 분들은 계속 발라 먹을 수 있죠. 새로 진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발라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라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올라갈 때는 엄청난 상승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파르게 내려온 코인들은 가파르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U자 형식 또는 이렇게 V자 형식으로 V자 반등이 나오기도 하죠. 이걸 바로 expanding flat이라고 합니다. Expanding flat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림 여기서 주워 담으면 그런 그림 나올 수 있어요. 다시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여기 갔다가 한 다시 3,000원 갔다가 두 배 넘는 가격이죠. 두 배 넘는 가격까지 갔다가 또 엄청난 상승 기대해 볼 수 있, 그 다음에 다시 지지받고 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정보 정확한 타점 잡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